노년층이 필수로 먹어야 하는 채소. 나이가 들수록 눈이 침침하고 뼈가 약해지는 게 걱정이죠. 이럴 때 꼭 챙겨야 할 채소가 있습니다. 바로 시금치입니다. 시금치가 왜 노년층에게 좋은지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주세요. 시금치는 눈 건강과 뼈 건강을 지켜주는 대표 채소입니다. 왜냐하면 시금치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해서 눈의 황반을 보호하고 시력 저하를 막아줍니다. 또한 비타민 K와 칼슘이 많아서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철분과 마그네슘도 풍부해서 빈혈 예방과 혈압 조절에도 좋은 채소예요. 그럼 시금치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너무 오래 삶으면 영양소가 빠지니까 끓는 물에 30초만 데치기가 좋습니다. 나물로 무치거나 된장국에 넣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챙길 수 있어요. 매일 조금씩 꾸준히 드셔보세요.